안녕하세요. 연료절감기 장착만 하면 완전 연소가 된다, 이런 허무맹랑한 주장을 하면서 연료절감이 십 퍼센트 내지 사십 퍼센트 절감된다고 어그로를 끄는 사람들, 그 사람들 자동차 지식, 깊이 있는 지식 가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시고 어그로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메이커 아시다시피 바보 아닙니다. 그래서 자동차 엔진을 생산해내면 연소 효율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러면 그 속에 어떤 말이 포함되어 있냐 하면 불완전 연소는 오 퍼센트 이하라는 거죠. 탄화수소, 일산화탄소, 질소산화물, 그 합치면 오 퍼센트 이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반 사람이 완전 연소다, 완전 연소다 이렇게 하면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자동차 메이커에서 만든 엔진 완전 연소 없습니다. 불완전 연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폭을 계산했을 때 실질적으로 얼마만큼 연료절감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느냐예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면, 자, 연소 효율이 구십오 퍼센트인데 불완전 연소 비율이 오 퍼센트다. 그러면 그 오 퍼센트를 완전 연소시키면 그것이 연료절감률 오 퍼센트로 연관되느냐, 연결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연료 에너지를 엔진에 공급합니다. 엔진에 공급을 하게 되면 흡입, 압축, 폭발, 배기 행정을 거치게 되고 여기서 사용되는 에너지 칠십 퍼센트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그 속에는 마찰 손실 오 퍼센트, 냉각수 손실로 열교환이 일어나는 부분 삼십 퍼센트, 배기구로 나가는 배기열 손실 이십오 퍼센트, 기타 잡손실 십 퍼센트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손실들을 합쳐보면 칠십 퍼센트에 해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운전자의 몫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운전자가 삼십 퍼센트의 공간을 가지고 운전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운전자가 주행 출력으로 쓸 수 있는 삼십 퍼센트 에너지를 에어컨을 쓴다거나, 아니면 시내 주행을 한다거나 변속을 잘 못한다거나 가속 페달을 잘못 사용한다거나 스타트해서 속도를 붙여서 전방 도로를 잘 판단 못하고 신호등을 잘 판단 못하고 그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자주 밟는다거나 이런 행위, 또 속도를 올렸다가 속도를 줄였다가 하는 과정, 정체 도로를 통과하는 과정, 이런 모든 교통상황에 적응하면서 운전자 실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사용 공간을 삼십 퍼센트 중에 십 퍼센트 쓰는 사람, 십오 퍼센트 쓰는 사람, 이십 퍼센트 쓰는 사람 이렇습니다. 오 퍼센트 쓰는 사람도 있죠. 만약에 정차된 상태에서 시동을 걸어놓고 공회전을 시키면 삼십 퍼센트를 올바르게 하나도 사용하지 못한다는 게 되죠. 그러면 이 에너지, 연료 에너지 백을 넣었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를 운전자가 쓸 수 있는데, 운행 조건에 따라서, 운전자 능력에 따라서 못 쓰는 부분이 너무 많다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무엇이냐면 운전자 능력이고 운전 습관이고 연비 운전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운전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큰 폭으로 차이가 나게 되죠. 그래서 연료 절감기를 만드는 사람, 판매하는 사람들은 연료절감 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완전 연소로 연료절감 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된다고 어그로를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과거부터 현재까지 교통안전공단이나 또 소비자보호원이나 이런 데서 발표하는 거 한번 보세요. 효과 있는 거 영 점 팔 퍼센트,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이 정도죠. 그만큼 틈새 공간이 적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연료절감기를 달았을 때 조금 효과 있는 감이 온다 하면 뭡니까? 그 다음에는 운전자 능력, 운전 습관에 있는 것을 땡겨서 가불해서 연료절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한다는 거예요. 운전자 능력 부분을 조금 활용해서 연료절감기 효과라고 홍보를 하고 어그로를 끌고 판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진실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자동차 공학을 알게 되면, 아, 연료를 백을 썼으면 운전자가 주행 출력으로 쓸 수 있는 거는 삼십이다. 삼십 중에 일반적인 운전자들은 삼분의 일 정도 쓴다. 이, 잘 타는 사람은 이분의 일 정도 쓴다. 이런 정도예요.
그 밑에서 실제로 쓰는 사람 삼십 퍼센트 공간 중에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아주 잘 쓰는 사람은 이십 퍼센트까지 쓰겠죠. 그런데 대체적으로 이 절반도 쓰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공간이 보통 삼분의 일 정도 보면 연료 백을 넣었을 때 실제 운전자가 십 정도 쓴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럼 공간이 많잖아요. 자, 운전자가 자기가 월간 연비로 따져보면 시내 주행도 하고 시외 주행도 하고 고속도로 주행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연비를 아주 잘 내는 사람 고속도로 연비 있죠. 일 리터당 삼십 킬로미터 탄다. 그런데 그 사람이 시내 주행을 들어가면 십 킬로미터 타겠습니까? 정체된 구간에 통과하고 이렇게 하면, 그래서 평균치로 치면 십오 퍼센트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요, 십 퍼센트로 내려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연료 백을 가지고 주행 출력으로 쓰는 거는 십 퍼센트 정도 쓰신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운전자 능력에 따라서 큰 공간이 있다. 그래서 운전 습관을 바꾸면 연료를 절약한다. 방법을 알면 십 퍼센트 절약한다, 이십 퍼센트 절약한다, 삼십 퍼센트 절약한다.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자, 완전 연소시키면 불완전 연소된 물질, 이 물질을 가지고 주행 출력으로 쓴다 했을 때 에이치씨, 씨오, 질소산화물 이 세 개를 합치면 오 퍼센트 미만인데 오 퍼센트라 치고 삼분의 일을 하면 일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일 점 육칠 퍼센트를 가지고 주행 출력으로 준다 해서 얼마나 도움이 되겠냐 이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뭐 효과 있다 이 정도 넣었겠죠. 운전 습관을 조금 가미시킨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평상시대로 운전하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연료절감기를 파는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조금 더 뻥을 칠라 그러면 운전 습관까지 들어가 버립니다. 자, 가속 페달을 많이 밟으면 안 됩니다. 내리막길에 발 떼고 다녀야 됩니다 하면 운전 습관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연료절감 효과에 직결되기 때문에 연료절감기 효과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자동차 메이커에서 연소효율 구십오 퍼센트 정도, 구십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만드는데 나머지 공간 연료절감기 업자가 그 나머지 공간을 백 퍼센트 완전 연소시키느냐, 백 퍼센트 완전 연소시키느냐, 어림이 택도 없는 이야기예요.
뭔 우주인입니까? 외계인입니까? 그 정도 실력을 가지고 있게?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엔진오일 코팅제 또 해봅시다. 마찰 손실 얼마입니까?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를 개선한다. 똑같은 논리가 적용됩니다. 주행 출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 오 퍼센트라 봤을 때 일 점 육 퍼센트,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과거에요. 저도 연료 첨가제를 넣으면 효과가 있겠다 싶어서 연료 첨가제를 넣고 테스트 해봤습니다. 별로 효과 없어요. 기대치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였는데 연료 첨가제를 판매하는 광고나 어그로 끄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홍보 내용을 듣고 와, 뭐 저거 오 퍼센트 되면 어디야, 십 퍼센트 되면 어디야 해서 계산기 두드려 보고 아, 넣는 게 덕이 되겠다 생각하고 해봤습니다. 그것도 한 이십, 삼십 년 전이에요. 근데 해보니까 기름값이 별로 줄어들지가 않는 거야. 느낌상으로는 차가 힘이 있고 부드럽고 잘 나가는 것 같아. 진동도 줄어들고 소음도 줄어들고 좋은 것 같아. 그런데 연비로 따져보니까 그렇게 크게 덕이 없더라는 거야. 왜? 삼십 년 전에는 이 내용을 몰랐다는 거지. 마찰 손실 오 퍼센트라는 이 내용을 몰랐다는 거야. 그러면 이런 내용을 아니까, 경험했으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자, 냉각 손실을 한번 보세요. 냉각 손실요. 우리가 시동을 걸어 놓으면 냉각수 펄펄 끓어 가지고 온도 올라가죠. 온도 올라가면 어떻게 합니까? 서모스탯 밸브가 열리고 라지에타로 돌죠. 냉각팬이 돌아가죠. 그런 손실이 또 나온다는 거예요. 냉각팬이 그냥 돌아가겠습니까? 배터리나 구동축에 벨트를 걸어서 돌아가든 다 돌아갈 거 아니에요. 그 에너지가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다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엔진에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잡손실도 있는 거죠. 그러면 자, 우리가 배기구에서 아주 뜨거운 열이 나옵니다. 그냥 온도가 낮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실제로 주행을 할 때 배기구에 엄청난 뜨거운 열이 나옵니다. 그 연료, 열 손실이라는 겁니다. 연료 들어가지 않았는데, 연소되지 않았는데 그 열이 나올까요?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연료 에너지를 백을 넣으면 백으로 손실되는 열 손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인데 이십오 퍼센트로 보면 됩니다.
그러면 자, 마찰 손실, 냉각 손실, 배기 열 손실, 잡손실 이렇게 합치면 몇 퍼센트 되느냐? 칠십 퍼센트입니다. 자, 칠십 퍼센트를 제껴놔야 된다고요. 자, 오일 첨가제다, 뭐 오일 정화기다, 오일 냉각기다, 필터기다, 백날 해봐야 오 퍼센트 범위 안에서 노는 거고요. 냉각수, 엔진을 잘 써주면 냉각 손실이 줄어들겠죠. 열을 많이 발생시키지 않는 운전을 하면 냉각 손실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냉각팬을 돌리는 횟수가 줄어들겠죠. 거기서 조금 건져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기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운전자가 운전을 잘했을 때 조금 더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배기열 손실요. 운전을 잘하면 배기열을 적게 나가게 만들 수 있겠죠. 이 부분도 운전자가 운전 능력에 따라서 조금 뺏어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잡손실도 조금 뺏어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운전자가 운전을 잘하게 되면 엔진에서 자체적으로 소모하는 손실분, 이 손실분을 조금 얻어낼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뭡니까? 완전 연소라고 해서 연료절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된다. 지금도 어그로 끄는 사람 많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운전자의 감으로 하는 연료절감 효과, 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지 않는 게 있어요. 뭘까요? 공인기관 테스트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동차 부품연구원, 에너지관리공단, 교통안전공단에서 시행하는 연료절감 효과, 십오에서 칠십오 모드에서 테스트하는 그 효과, 그 성적서 효과를 제시를 하지 못합니다. 못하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완전 연소 시킨다 하더라도 오 퍼센트인데 엔진에서 소모되는 거 칠십 퍼센트를 빼면 일 점 육칠 퍼센트. 그 공간 가지고 효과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거짓말 할 수 있느냐? 못한다는 거죠. 자, 오일 첨가제, 오일 냉각기, 뭐 합성유 이런 거 한다 쳐요. 그거 해봐야 완전 진공 상태에서 돌리는 것 같이 하더라도 손실이 없다 하더라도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아끼면 다시 삼분의 일 되면 또 어딥니까? 없죠. 그래서 연료절감기 공간이 없다는 거야. 그리고 배터리 안전기, 전압 안전기, 그 잡손실에 들어가죠. 그거 빼봐야 얼마나 나오겠냐고. 아시겠어요? 이런 모든 부분, 또 흡입, 압축, 폭발 배기할 때 그게 누기되는 손실도 있죠. 이런 부분 잡손실에 해당합니다. 해서 연료절감기 허구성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자, 지금도요, 완전 연소된다. 배기구에서 물이 나온다. 우쩌라고요. 흡기, 배기, 와류로 해서 완전 연소된다. 우쩌라고. 완전 연소되면 몇 프로 효과가 있는데 이거야. 그죠? 모든 것이 다 어디에서 효과가 나오느냐? 운전자 운전능력 삼십 퍼센트 공간 활용, 저 부분에서 나오는 거예요. 운전자가 운전을 잘하면, 자, 마찰 손실로 손실 나오는 거, 냉각 손실로 손실 나오는 거, 배기 열 손실로 손실 나오는 것, 잡 손실로 손실 나오는 것, 이런 모든 부분에서 조금씩 조금씩 건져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보면 무엇이냐면, 운전자가 운전을 잘하는 것이 가장 핵심이고 중심이 된다. 아시겠어요? 자, 이렇게 큰 폭으로 자동차 내연기관 주행 출력으로 쓸 수 있는 동력, 이런 부분을 보게 되면, 아, 연료절감기가 원래 그 공간이 아주 박하구나. 그래서 터무니없이 연료절감기를 장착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절약된다 하는 건 원래부터 존재하지 않았다 이거예요. 자동차 메이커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토크를 올린다, 출력을 올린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출력을 올리고 토크를 올린다, 이거 왜 이러겠어요? 우리가 승용차를 봅시다. 승용차를 하면 소형차는 소형차에 맞게끔 엔진 사이즈가 올라가요. 대형차는 대형차에 맞는 사이즈가 올라가요. 그런데 껍질이 큰데 엔진이 작으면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연비가 떨어지죠. 그래서 엔진 사이즈를 키웁니다. 출력을 올립니다. 그러면 화물차 쪽에 또 봅시다. 화물차 쪽에 보면 적재량이 있죠. 뭐 이십오 톤을 실는다, 이십칠 톤을 실는다, 안 그러면 가볍게 짐을 실는다, 이게 따라서 엔진이 맞춰주려고 하니까 힘이 적게 걸렸을 때는 기름을 적게 먹고 힘이 많이 걸렸을 때는 기름을 좀 많이 쓰게끔 하는 그런 엔진 제어 방식도 쓰는 거고요. 아니면 평균값으로 주는 방법도 쓰는 겁니다. 그리고 마력수가 높으면 도로구배 타기가 조금 낫다는 거죠. 그래서 적재량에 따라서 자기 차가 무거운 짐을 싣고 다닌다, 아니면 가벼운 짐을 싣고 다닌다에 따라서 엔진도 구분해서 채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차들은 많아요. 자동차 메이커 엔진들이 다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벼운 짐에 유리한 차가 있고 무거운 짐에 유리한 차가 있어요. 또 고속도로를 주행하는 고속주행에 유리한 차가 있고 덤프트럭, 시내발을 뛰는데 유리한 차가 있습니다. 탕발이 뛰는데 유리한 차가 있다고요. 편도짐에 유리한 차가 있고 왕복짐에 유리한 차가 있어요. 자, 엔진을 선택할 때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차 선택하실 때 볼보가 좋다, 스카니아가 좋다, 벤츠가 좋다, 이베코 좋다, 만 좋다, 엑시언트가 좋다, 이거 아니에요. 적재량에 따라서 또 자기가 어떤 일을 하느냐, 셔틀을 뛰느냐, 탕바리를 뛰느냐, 장거리를 타느냐, 컨테이너를 실는데 중량짐을 실느냐, 아니면 가벼운 짐을 실느냐, 냉동차를 타느냐, 다 틀리다는 거예요. 산악지역을 운행할 때 아니면 평탄길을 운행할 때 다 틀리기 때문에 시내발이 위주로 타느냐, 시외발이 타느냐, 고속도로 타느냐 또 다 틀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조건들에 맞춰서 자기가 차를 선택해야 되고 엔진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장착만 하면 연료 절감된다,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 이렇게 딱 정리해 드립니다. 뭐 배기구에서 물 나온다? 물 나오게 만드는 건 뭐 어렵습니까? 그런데 운전 습관을 바꾸지 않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절약된다, 사십 퍼센트 절약된다, 아예 찾지 마세요. 운전 습관을 바꿔서 엔진에서 손실되는 마찰 손실, 냉각 손실, 배기열 손실, 잡 손실을 조금 줄여서 그것을 운전 능력으로 포함시켜서 사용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시겠죠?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